직업훈련을 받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일단 우선은 취업에 대해서 되게 막막했고 걱정도 많은 상태였는데 지인이 이제 이 학원에 똑같은 직업훈련을 받고 자격증도 다수 취득하고 이력서 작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취업 알선이라든지 그런 실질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고 또 취직이 빠르게 됐다는 소리를 들어서 다니게 됐습니다.
직업훈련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배우셨나요?
또 여러 가지 회계, 유통, 물류 관련을 배웠었는데 그냥 단순히 이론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강사님들께서 실제로 회사 업무에 사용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알려주시고 좀 재밌게 알기 쉽게 외우기도 쉽게 좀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런 거 배우는 게 되게 즐거웠고 자신감도 많이 얻었습니다.
앞으로 직업훈련을 배우려는 사람들이 또 있겠죠. 뭐 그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그냥 편안하게 해주세요.
네. 일단 취업이 막막하고 또 경력이 없어서 좀 불안하시거나 또 특히 혼자 배우기가 좀 막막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 일단은 부딪혀보고 한번 시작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직업훈련 학교에서 배울수록 길이 보이고 또 선택의 폭이 넓어지니까 일단 한번 배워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